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같이 봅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아멘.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말세장입니다. 무슨 장이라고요? 말세장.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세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하고 질문했을 때에 예수님이 정치, 경제, 윤리, 도덕, 종교적으로 종말의 시대적 위기를 말씀해 주셨어요. 신분신간에 모든 사람이 당하는 위기를 서론에서 좀 생각한다면 전쟁으로 오는 위기가 있습니다. 칠 절 상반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가 대적하는 것은 전쟁을 말했는데, 전쟁은 옛날에 있었고 현재도 일어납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지금도 전쟁하는 나라가 있잖아요. 그러나 마지막에 큰 전쟁이 있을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데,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면 핵, 핵의 전쟁이 되기 때문에 지구가 폭발할 수 있어요. 미국의 대통령을 지낸 아이젠하워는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그것은 아마겟돈 전쟁이다. 우리는 언젠가 갑자기 무시무시한 폭발의 먼지 속으로 사라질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초에 통계에 의하면 지금까지 개발된 핵만 해도 지구를 육십 번 태울 수 있다고 그렇게 보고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북한에도 핵을 개발하잖아요. 그래서 남한을 위협하고 미국까지 위협하고 있는 것이 북한 아닙니까? 그뿐만 아니라 지진의 위험이 있는데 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기근과 지진은 시대 시대마다 기근도 있었고 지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이상기온이 엘니뇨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한 지역에 짧은 시간에 막 폭우가 쏟아져 버리는 그런 엘니뇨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또 허리케인, 허리케인 바람이 불 때에 집이 막 날아가 버립니다. 고속도로에 달리던 차들이 막 굴러갑니다. 얼마나 이 허리케인이 심한지. 미국이 허리케인을 갖다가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요. 지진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질병으로 오는 위기가 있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아멘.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물론 구약에도 전염병이 있었어요. 구약의 전염병에 무서운 전염병이 뭐였느냐? 염병이었지요. 다윗 시대에 염병이 일어나가지고 칠만 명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났는데, 요사이 지금 현재, 현재 일어나는 병들이 에이즈, 암, 코로나, 인간의 육체는 각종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는데 감기, 암, 폐렴, 고혈압, 당뇨 이런 질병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거지요. 이번 코로나로 신불 시간에 에, 고통을 받았는데 육백삼십만이 코로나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확진자가 오억 삼천사백만, 오억 삼천사백만이 코로나로 질병으로 고통을 당했어요. 이런 질병들이 말세가 되면 마지막 때에 질병들이 많이 일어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공해로 오는 위기가 있는데 계시록 팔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쑥이 되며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바다의 삼분의 일, 강의 삼분의 일이 오염돼서 삼분의 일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날 것을 얘기했는데, 물이 썩고 있고 공기가 썩고 있고 사람들이 질병으로 고통당하게 되는 그런 사건. 사람들이 자연을 사랑해야 되는데 자연을 갖다가 자꾸 오염시키고 있으니까 그것이 사람들에게 돌아오는 거지요. 그래서 이 신불시간에 말세에 당하는 위기는 전쟁으로 오는 위기, 지진, 질병, 공해로 오는 위험들이 있음을 성경은 미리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말세의 성도들에게 오는 위기가 어떤 위기가 있느냐? 첫째는 시험에 빠지는 위기가 있습니다. 시험에 빠지는 위기. 자, 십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실족하게 된다. 이 실족한다는 말이 시험에 빠지게 된다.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 걸러 넘어지게 하다. 많은 사람을 걸러 넘어지게 만드는데 시험에 빠지고 실족하게 된다. 서로 미워하겠으며, 서로라는 이, 이 단어가 상호 대명사로 쌍방간에 서로 시험에 들게 한다. 어느 한쪽만 아니고 양쪽이 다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호크마 성경에 보면 호크마 주석에는 종말의 때가 되면 교회 내부로부터 분쟁이 일어나게 된다 그랬습니다. 말세에 사랑이 식어지기 때문에 서로 잡아주고 미워하고 전쟁터와 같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교회 안에도 성도와 성도 간에도 문제가 생기고 당회원들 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세가 되면은 시험에 빠지는 사람들이 스스로 함정에 빠지고 시험에 들게 되고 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에 교회가 깨지 못하면 시험에 들 수밖에 없어요. 사탄의 시험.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말세가 될수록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깨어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깨어 기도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요. 말세가 될수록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데 마귀를 이기고 시험을 이기는 무기가 뭐냐? 말씀의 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하고 기도하면서 기도의 힘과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은혜 생활해야 우리가 보호를 받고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세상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영전에 승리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서현의 모든 성도가 마지막이 될수록 모이기를 힘쓰시길 바랍니다. 예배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통해 은혜 받아야 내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시험에 빠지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미국의 아나폴리스에 있는 해군 사관학교 생도들은 주일날 아침이 되면은 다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오후 시간들을 보낸대요. 주일날이 되면은 삼천여 명의 해군생들이 교회 마당에 모여가지고 해군 사관학교 교장님과 부교장이 문 입구에 서서 정복을 하고 군복을 입고 서 있으면 군악대들이 행진곡을 갖다가 빠빠빠빠빠빠 불면은 그 해군생들이 줄을 맞춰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데 제일 앞에 성조기를 들고 그 다음에는 해군기를 들고 그리고는 교회 안에 들어와서 강단에 성조기, 해군기를 놓고 군인들이 경례를 붙이고 들어가면 예배가 시작되는 겁니다. 삼천여 명 군인들이, 젊은이들이 모여가지고 참 속을 뜨겁게 하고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은혜 받고 그들이 군인의 사명을 한다는 거죠. 미국이 아직까지 그런 젊은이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기 때문에 저렇게 미국이 아직도 세계 강대국이고 미국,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민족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세지말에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영전에 승리하고 인생살이 승리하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시험 들지 아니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면서 교회 안에 있어야 보호를 받고 교회 안에서 천국 백성을 훈련받는 아름다운 성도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지요. 여기 실족하게 되어라는 말씀은 교회를 떠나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에는 신앙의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가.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가 어디입니까? 공동체가 교회인데 사람이 시험 들면 교회를 안 나오고 교회하고 멀어진다는 거예요. 교회하고 멀어지면은 영적으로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약해져 버리고 다운돼 버리니까 시험에 빠지고 만다는 거죠. 이번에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 교회에 만 명 정도가 교회를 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로 온 시험도 하나 못 이기고 우리가 믿음 못 지키면 어떻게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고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겠어요? 말세가 될수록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기 때문에 영전에서 깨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오셔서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으로 무장해야 돼요. 교회에 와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야 영적으로 성장이 오고 영적으로 무장해서 악한 마귀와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신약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잘 드릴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우리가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여리고가 무너질 때에 붉은 줄을 맨 라합의 집에 있는 사람은 보호를 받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될 때에 마지막에 붉은 피를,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은 보호를 받았던 것처럼, 말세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성도를 보호하시고 천국 백성을 훈련시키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교회하고 멀어지지 말고 교회를 가까이 함으로 교회에서 보호를 받고 교회에서 천국에서 훈련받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세 성도의 신앙의 위기는 거짓 선지자의 미혹이 있다는 것을 말씀했어요. 말세가 될수록 거짓 선지자의 미혹이 있는데 십일 절 말씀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말세에 거짓 선지자가 적게 일어난다는 것이 아니고 많이 일어나서 성도를 미혹한다는 겁니다.
말세에 하나님의 종들도 타락하는 자가 있고 거짓 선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의 소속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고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이 사람들을, 성도들을 미혹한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미혹하느냐 하면 신비주의로 미혹해요. 신비주의로. 자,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아멘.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표적을 행한다는 것이 뭐예요? 병자가 병이 낫기도 하고 또 때에 따라는 환상을 보기도 하고 꿈을 꾸기도 하고. 근데 오늘 우리가 꿈 따라가면 안 돼요. 환상 따라가면 안 돼요. 표적 보고 따라가면 안 돼요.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진리를 따라가야지 말씀에서 벗어나면 마귀란 놈은 우리를 흔들어서 넘어뜨리고 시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는 신비 종교 아닙니까? 우리가 신비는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신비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이 신비입니다. 바다 위로 걸어가시는 것이 신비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이 신비입니다. 그러나 신비주의는 뭐냐? 신비주의는 말씀을 벗어난 신비. 여러분, 다미 선교사, 다미 선교가 한때에 한국교회를 흔들었는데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고등학생 하나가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는데 시월 이십팔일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이 속아서 넘어졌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환상 보고 따라가면 안 되는 것이, 꿈을 따라가면 안 되는 것이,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말씀과 비춰보면 벌써 이게 환상이 이게 마귀가 주는 건지 하나님 주는 것이 알 수 있고 꿈도 영몽인지 악몽인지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영분별할 줄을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말세의 거짓 선지자들이 신비주의로 미혹한다는 겁니다. 신비는 믿고 신비는 체험하되 신비주의자는 되지 마라. 신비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것이 신비가 신비스러운 일이 너무 많고 신비를 체험해야 되지만은 신비주의자가 되어서 거기에 빠져버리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따라가고 예수님 따라가고 신앙으로 무장해서 영전에 승리해야 되는데 마귀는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신비주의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기복주의를 조심해야 되는데 한국은 유교, 불교 문화권의 영향으로 기복신앙이 뿌리를 박고 있어요. 물론 기독교는 복의 종교 맞습니다. 성경에 보면 말씀대로 살아가지고 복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고 복받았습니다. 욥이 복을 받았고 다니엘이 복을 받았고 요셉이 복을 받았고 노아가 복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우리가 복받는 것이 정상인데 기복주의는 뭐냐? 하늘의 복을 무시하고 땅의 복을 추구하는 것.
영적인 복을 저기 등한히 하고 육의 복을 갖다가 추구하는 것이 이게 기복신앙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면 영적으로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육적으로 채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건 건전한 신앙이에요. 그러나 영의 것을 무시하고 육의 것만 추구해 나가는 기복신앙이 되면은 이것은 병든 신앙이고 잘못된 신앙이죠. 서울 미아리 고개에 점치는 사람들 중에 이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 그러는데 교회를 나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진짜 교회 나가서 믿음 있는 사람이 무당 찾아가서 푸닥거리 안 하지요. 아무리 답답해도. 여러분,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면 답답한 일, 힘든 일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무당 찾아가서 푸닥거리하고 무당한테 물어본다면 그건 한없이 잘못된 신앙이죠. 우리가 교회에 와서 충성하고 봉사할 때도 은혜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히 봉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충성해서 하늘에 상 받는 것이나 땅에서 하나님 주신 복을 받는 것은 정석인데, 복 받을 일을 안 하면서 복만 바라고 있다면 그것도 뭔가를 잘못됐잖아요. 그래서 이 기복신앙을, 신비주의를 조심하고 기복주의를 조심해야 돼요. 또 하나는 자유주의를 조심해야 되는데 이것은 무서운 인본주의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성경 중심이 아니고 교회 중심이 아니에요. 인본주의예요. 그래서 미혹받는다는 이 미자가 미혹할 미, 혹자가 미혹할 혹을 썼는데 이 미가 무슨 미자냐 하면은 길을 잃게 만든다. 미혹하는 영들은, 미혹하는 사람들은 길을 잃게 만들고 혹자가 방황하게 만든다. 여러분, 길을 모르니까 방황하지 길만 알면은 정로를 따라가면 되잖아요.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예수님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 따라 진리를 따라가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 갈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이단들은 어떻게 하느냐, 미혹의 영들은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믿게 만들고 말씀을 떠나게 만드는, 진리를 떠나게 만드는 것이, 그것이 미혹의 영이 하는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말세에 기복주의, 신비주의, 자유주의를 조심하면서 방황하지 말고 정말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진리를 따라가는, 예수님 따라가는, 정말 남은 여생을 더 보람있고 가볍게 보낼 수 있는 서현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도들의 신앙 위기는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지는 위기가 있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이 성하다는 말은 부도덕, 무질서, 방종을 가리켰어요. 여러분, 신앙인은 방종하면 안 되고 무질서하면 안 되고 부도덕하면 안 돼요. 신앙인들이 누구보다도 도덕을 잘 지켜야 되죠. 신앙 양심을 잘 지키고 질서 있게 살아가고 방종하면 안 돼요. 불법이라는 단어가 헬라어의 아노미아, 이 아노미아의 유래가 아노미에서 왔는데, 아노미 현상, 요사이 세상은 부모와 자식, 스승과 제자, 목사와 성도 관계에 있어도 질서가 없다는 거예요. 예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들은 스승 앞에 제자로서, 부모 앞에 자식으로서, 또한 목회자들 앞에서도 성도로서의 지킬 예의가 있는 겁니다. 질서가 있는 겁니다. 그 질서를 무시하면 세상 사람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 서현의 성도가 말세에 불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법을 잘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의 핵심이 법이 뭡니까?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을 제대로 못 지키면 신앙생활 잘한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잘 지키고 위로 하나님 사랑, 아래로 사람 사랑이, 이게 성경이 말씀하는 계명이고 우리에게 주는 도덕이고 우리에게 주는 윤리가 아니겠습니까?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는다. 이 식는다는 말이 싸늘해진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떠나면 살아있을 때는 여기에 피가 돌면서 따뜻합니다. 체온이 있습니다. 근데 영혼이 떠나면 죽은 사람은요, 만지면 싸늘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이, 내가 정말 믿음이 있으면은 내 신앙이 뜨거워져야 되는데 어, 무엇으로 뜨거워져야 되느냐? 하나님 사랑으로, 사람 사랑으로 뜨거워져야 되는데 사랑이 없으니까 싸늘해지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도 반가운 표정도 없고 무표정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기주의자가 되어가지고 자기만 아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삼억 삼천쯤 되는데 총 가구 수가 이억 오십만이 된대요. 이억 오십만의 가구인데 총을 소유한 사람이 이억 오천이 총을 다 소유하겠다네요. 총을 소유하면은 안전할 것 같은데 미국에는 총 때문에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죽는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여덟 번째가 뭐냐? 총기 사건으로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번에 텍사스주의 초등학교에서 총기 사건이 열아홉 명이 죽었는데 거기에 두 명이 어른이고 열일곱 명이 아이들, 철없는 아이들이 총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왜 총기 사건이 일어나느냐? 총기 사건은 사람을 진짜 사랑하면 못 쏴 죽입니다. 무언가 정부에 불만이 있고 무언가 마음속에 미움이 있기 때문에 총을 가지고 남을 쏴 죽이는 그런 비극이 안 일어나겠어요.
오늘 우리 서현의 성도들의 가슴 속에 사랑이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세가 될수록 사랑이 식어지는데 우리 신앙인은 누구보다도 가족을 사랑하고 교우를 사랑하고 직장의 동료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그 아름다운 사랑이 있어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삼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말세 사람들의 모습을 말했는데 무정하다, 정이 없다는 겁니다. 원통함을 풀지 않는다는 겁니다. 원통한 일이 있으면 풀어야 되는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세상에 삭막해지고 사람을 싸 죽이고 사람 남에게 못된 짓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저 말씀을 우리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에 주신 메시지예요. 에베소 교회에 사도 요한이 목회하면서 사랑이 참 많았던 교회가 나중에 환난이 오면서 비진리와 싸우고 이단과 싸우다가 사랑을 잃어버렸어요. 그때 예수님이 에베소 교회에 첫사랑 회복해라. 그렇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기마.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있던 장소에 가보면 실감이 납니다. 관광객들이 낮에 와가지고 다 둘러보고 가면 저녁에 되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옛날에 큰 도서관이 있었는데 도서관도 무너졌고 공중 목욕탕도 있었고 길이 마차가 다니는 길도 돌로 깔아가지고 멋있게 해놨던 장소가 가보면 다 무너지고, 에베소 교회가 있었던 장소에 뒤에 강대상 쪽으로 벽만 좀 남았고 지붕도 없고 다 무너졌잖아요. 촛대를 옮겨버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가치가 사랑이 없는 교회가 되면 에베소 교회처럼 촛대 옮기고 마는 겁니다. 남이 사랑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고 나는 정말 주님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는가, 나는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고 나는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가. 선의 모든 성도가 첫사랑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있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야 참된 신앙의 사람이고 사람을 사랑해야 참된 크리스찬이지, 사람을 미워하고 사랑이 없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말씀하잖아요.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사랑하되 미지근하게 사랑이라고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이 있으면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유익하려고 도와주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허셀 포드의 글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는 어떤 부자에게 수년 동안 그 집에서 일을 해주는 충직한 중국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하인이 주인에게 오더니만은, 주인님, 나는 다음 주에 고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는데? 결혼하러 가니? 결혼하게 되려면 부부가 같이 와서 우리 집에 일을 하면 월급을 배로 주겠네. 아닙니다, 주인님. 저는 다음 주에 내 고국에 돌아가서 죽으러 갑니다. 아니, 병들었나? 와, 죽을, 와 죽는데. 우리 고국에 내 동생 하나가 있는데 나는 오십여섯 살이고 동생은 스물여섯 살인데 결혼을 해가지고 애까지 낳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사형 언도를 받았습니다. 나는 홀로 단신인데, 나는 그래도 돈을 좀 모아가지고 이렇게 돈도 있는데 동생은 가난하고 부인도 있고 제수씨도 있고 애도 있는데 지금 사형을 받으면 제수씨는 어떻게 되고 조카는 어떻게 되겠느냐고. 중국에는 본인이 죄를 저질렀지라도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사형을 받으면 그 사람은 면하게 되는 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은 자기가 한 얘기대로 고국에 돌아가서 동생을 위해서 대신 사형 언도를 받고 그동안 모았던 돈을 동생에게 주고 세상을 떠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사형 언도를 받아서 죽은 다음에 지옥 가야 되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초를 당하시고 보배 피 쏟으시고 우리 위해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배운다면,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으려고 한다면 우리도 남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사람을 사랑하면서 사람의 계명을 지켜나가면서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법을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사랑의 법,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말세 성도의 신앙 위기를 상고했는데 시험에 빠지기 쉬운 위기가 있습니다. 시험 들면 교회가 나오기 싫어지고 교회하고 멀어지면 결국은 믿음 생활 잘하기가 어렵습니다. 말세가 될수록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예배 드리면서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신앙으로 무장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고, 거짓 선지자의 위기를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신비주의, 기복주의, 자유주의의 위기를 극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을 행하는 이 시대에 우리 세상 모든 성도가 법을 잘 지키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